서울고법 1심처럼 청구 기각, 김현중 명예훼손 만 인정. 가수 김현중, 서울 는 연합뉴스, 송진원 기자 는 이른바 폭행유산 사건을 둘러싸고 가수 김현중과 그의 전 여자친구가 벌인 민사소송의 2심도 김현중의 승소로 마무리됐다. 서울고법 민사 32부 유상재 부장판사는 10일 최모 씨가 김현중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최 씨의 항소를 기각하고 1심처럼 패소로 판결했다. 반면 김현중이 최 씨를 상대로 제기한 명예훼손에 따른 위자료 소송에선 1심처럼 최 씨가 김현중에게 1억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다. 최 씨는 김현중에게 복부를 맞아 유산했다고 주장하며 2014년 8월 김현중을 고소했다. 최 씨는 김현중에게서 6억 원의 합의금을 받고 형사고소를 취소했지만 2015년 4월 다시 김현중과 갈등을 빚다 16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냈다. 김현중은 최 씨의 주장으로 명예가 훼손됐다며 그에 따른 손해를 물어내라고 맞소송을 냈다. 양측의 엇갈린 주장 속에서 1심 재판부는 2016년 8월 김현중의 주장을 받아들였다. 당시 재판부는 최 씨의 병원 방문 기록 등 객관적 자료들을 토대로 최 씨가 김현중의 폭행으로 유산하고 김현중이 임신 중절을 강요했다는 주장은 모두 증거가 없다고 판단했다. 반면 김현중은 이때 바로 전날 최 씨가 언론 인터뷰를 해 제대로 반박도 하지 못했고 이 때문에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와 명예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었다며 최 씨가 위자료를 일부 지급해야 한다고 판단했다. san@yna.co.kr 2018년 10월 10일 14시 42분 송고.